오늘은 오십 대 직장인이 은퇴를 앞두고 꼭 준비해야 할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오십 대는 인생의 중요한 변곡점입니다. 지난 시간을 돌아보고 다가올 은퇴 후의 삶을 어떻게 설계할지 고민해야 하는 시기죠. 막연한 불안감 대신 오십 대 골든타임을 제대로 활용해 인생 이막을 성공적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핵심적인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재무관리입니다. 오십 대는 은퇴 후의 삶을 위한 자산 점검의 골든타임입니다. 우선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등 예상연금 수령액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각 연금의 수령 예상액을 미리 확인하고 부족한 부분은 연금저축이나 개인형, 퇴직연금 아이알피 등을 통해 보완해야 합니다. 예상보다 적은 연금액에 실망할 수도 있지만 지금부터 준비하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부채관리입니다. 은퇴 후에는 소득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자, 상환의 부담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오십 대 후반까지는 불필요한 부채를 정리하고 안정적인 재정 상황을 만들어야 합니다. 주택담보대출과 같은 큰 부채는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 상환 계획을 수립하고 불필요한 신용카드 사용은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투자 포트폴리오 재조정입니다. 오십 대에는 안정적인 자산 배분이 중요합니다. 주식, 코인 등 변동성이 큰 자산의 비중을 줄이고 채권, 배당주, 부동산 임대소득과 같이 안정적인 자산의 비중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현금 흐름 관리입니다. 은퇴 후 최소 여섯 개월에서 일 년치 생활비는 현금성 자산으로 확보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 대비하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건강관리입니다. 돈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건강입니다. 오십 대는 각종 질병의 위험에 노출되기 쉬운 시기이므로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고혈압, 당뇨병, 심혈관 질환 등 만성질환의 예방을 위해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필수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습관도 중요합니다. 근력 운동을 통해 근육량을 유지하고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여 심폐기능을 강화해야 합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 무리가 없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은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스트레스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과식, 음주를 줄이고 채소, 과일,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섭취해야 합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므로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실천해야 합니다. 취미 활동, 명상, 충분한 휴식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심리적인 안정을 유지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은퇴 후 생활 설계입니다. 오십 대 중반은 은퇴 후의 삶을 구체적으로 설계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퇴직 후 무엇을 할지, 어떻게 살지를 미리 고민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언제까지 일할 것인가를 결정해야 합니다. 정년까지 일할지 아니면 조기 은퇴 후 재취업이나 창업을 할지 자신에게 맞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칠십 세 이상까지 일하는 사람도 많으니 건강과 의지만 있다면 얼마든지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습니다. 은퇴 후 하고 싶은 일을 구체적으로 계획해야 합니다. 막연한 기대보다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행을 계획한다면 여행 자금, 여행지, 숙소 등을 미리 알아보고 봉사활동을 계획한다면 관련 단체에 가입하거나 자원봉사 교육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주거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자녀들이 독립한 후에는 넓은 집보다는 관리하기 쉬운 집으로 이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상황에 맞는 주거 환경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가족 및 인간관계입니다. 오십 대는 자녀의 독립, 부모님의 노령화 등 가족 구성원의 변화를 겪는 시기입니다. 자녀 지원 문제로 갈등이 생길 수 있으므로 부모의 재정적 한계를 미리 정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자녀의 결혼자금, 주택자금 지원은 부모의 형편에 맞춰 계획하고 무리한 지원은 지양해야 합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퇴직 후에는 배우자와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나므로 취미, 여가 활동, 생활 방식 등 서로 원하는 바를 공유하고 갈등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님에 대한 돌봄 문제도 현실적으로 다가옵니다. 요양시설, 간병, 간병 비용 등 미리 정보를 알아보고 가족 간의 합의를 통해 돌봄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직장 외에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퇴직 후에는 사회적 관계가 단절될 수 있으므로 지역 모임, 동호회, 종교활동 등을 통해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외로움을 극복해야 합니다. 새로운 관계는 사회적 지지 기반을 제공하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다섯 번째는 자기개발입니다. 오십 대 이후에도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전문성을 유지하는 것은 재취업이나 자문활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디지털 활용 능력을 키우면 온라인 강의, 컨설팅, 글쓰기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취미 활동을 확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음악, 그림, 여행, 봉사활동 등 자신만의 즐거움을 찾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야 합니다. 취미 활동은 스트레스 해소, 자존감 향상, 사회적 관계 형성 등 다양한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줍니다. 사회적 역할도 중요합니다. 지역사회에서 봉사하거나 멘토링을 하는 것은 자신에게 보람을 주고 사회에 기여하는 길이 됩니다. 내가 아직 쓸모있는 사람이라는 자존감을 높이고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오십 대 직장인이 은퇴를 앞두고 준비해야 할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재무관리, 건강관리, 은퇴 후 생활설계, 가족 및 인간관계, 그리고 자기개발, 이 다섯 가지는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균형을 이루어야 행복한 은퇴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십 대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철저한 준비를 통해 멋진 인생 이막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